주주 간 계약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지분을 5대 5로 한다. 제일 대표적으로 실수죠. 내가 입은 일체의 손해 전부를 다 배상한다. 이런 것도 별 의미 없어요. 그럼 300, 400만 원을 버린 거라 생각을 해요. 변호사의 자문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세팅만 좀 잘해놓으면 나중에는 오히려 변호사 필요 없을 정도로 굴러갈 수 있거든요. 단순하게 우리 기업자문 변호사 하면 계약서 검토해 주세요. 대금 못 받은 거 있는데 이거 청구해 주세요. 이것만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법적인 문제가 없는 문구 작성. 모든 가능성을 상정해서 쓴다고 하더라도 항상 법적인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진짜 사소한 것부터 해서 소송 업무까지 그냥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은 이제 스타트업 회사들은 물론 자기 자본이 많아서 시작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들이 투자 받아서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투자 계약 체결부터 그 사업마다 각각 필요한 계약서들, 약관들 너무 많아요. 예. 근데 이게 초기에 세팅을 잘 안 해놓으면 나중에 고치기 되게 힘들어져요. 자리 잡을 만한데 여기 빵 터져버리는 거죠. 오히려 초반부터 이렇게 좀 변호사의 자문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세팅만 좀 잘 해놓으면 나중에는 오히려 변호사 필요 없을 정도로 굴러갈 수 있거든요. 투자자랑 계약을 체결할 때 우리가 계약서 못 고치잖아요. 이 위험성이 어디 있다는 걸 알아도 나중에 진짜 불의의 타격 이런 일은 발생할 확률이 줄어드는 거죠. 저희는 이제 말로 글로 나오다 보니까 이게 뭐 150만 원짜리야. 이게 왜 200만 원짜리, 500만 원짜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문서 또는 이런 솔루션 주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제가 15년 동안 쌓은 경험에서 그걸 뽑아내서 이런 솔루션, 맞춤 솔루션을 줬겠냐. 그다음 내가 책, 뭐 논문을 찾아보는 시간까지 다 포함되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그거 연장선상일 수도 있어요. 기업자문도 예를 들자면 저희한테 한 달에 100만 원씩 줘요. 예를 들자면. 전화할 일이 별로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너무 아깝지. 한 3, 4개월 쓸 일이 없거든. 그럼 3, 400만 원을 버린 거라 생각을 해요. 아직도 이제 기업 자문에 있어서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고, 그러니까 저희의 노동의 가치에 대해서, 일의 가치에 대해서 아직 인식을 잘 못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 거죠. 저희가 요즘 이제 기획하고 이제 출시하고 있는 게 뭐냐면 기업 자문 구독 서비스 같은, 일단 비용을 좀 최소화시켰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월에 뭐 5만 원이 됐든 10만 원이 됐든 현실적으로 기업에서 가장 필요한 분야들이 있거든요. 뭐 소위 말하는 스타트업 회사 대표님들 니즈에 맞춰서 가장 필요한 분야들 위주로 해서 기업들 입장에서는 저렴해졌으니까 부담도 덜 될 것이고, 거꾸로 그런 질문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변호사님 너무 손해 아니냐고. 근데 물론 그거 자체를 보면 저희가 각각 하는 것보다는 손해겠죠. 예, 근데 이제 이 구독 서비스는 결국은 저희 고객들을 늘리는 거죠. 돈 못 받았을 때. <laughs> 근데 이제 법적인 쟁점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쪽에서 입장에 봤을 때는 하자가 있다, 납기가 좀 늦었다, 뭐 이런 기타 등등등 해서 당연히 소송 제기하는 것부터 다 할 수 있고요. 내용 증명도 보낼 수 있고, 어쨌든 거기에 맞게 이제 솔루션을 제시해서 결국은 이제 소송까지 가겠죠. 소송한다고 판결문만 나오면 끝이 아니잖아요. 그 돈을 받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필요하면 그 전에 가압류라는 보존 처분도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집행, 돈 받아주는 것까지가 저희 업무라 보시면 돼요.
자문 변호사로서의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덕목, 또 기업 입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자문 변호사는 피드백이 빨라야 돼요. 예를 들자면 요거 자문 언제까지 가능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스케줄 보고 언제까지 가능하다 하면 얘기하는데 뭐 한 2주 뒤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자문이 아니거든요. 그거는. 보통 기업에서 자문을 우리한테 보낼 때는 다 급한 거예요. 당장 내일, 뭐 이번 주 안에 이런 게 많기 때문에 피드백, 이게 제일 중요해요. 주주간 계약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지분을 5대 5로 한다. 제일 대표적으로 실수죠. 우리가 회사를 운영하는 데서 뭐 중요 자산을 처분한다든지 뭐 인수합병을 한다든지 이런 거 할 때는 뭐 3분의 2, 4분의 3 요건이 필요한데 5대 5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못해요. 과반도 안 되잖아요. 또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손해배상 할 때 뭐 내가 입은 일체의 손해 전부를 다 배상한다 이런 것도 별 의미 없어요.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 거는 뭐 인정될 수 있어요. 과실이나 고의가 있으면. 근데 이제 실제로 내가 입은 손해가 얼마냐가 입증이 더 힘들거든요. 그 계약서를 쓸 때 만약에 이쪽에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를 하고 싶으면 손해배상 예정이라고 해서 네가 어떤 의무 위반을 하면 1억을 배상한다, 2억을 배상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손해배상 예정 조항 또는 위약벌 이런 조항을 집어넣는 게 좋죠. 본인의 인건비를 좀 생각해라. 저희한테 안 물어보면 어디다 물어보죠? 네이버, 챗GPT 뭐 이런 데 물어보잖아요. 근데 저희가 하면 1시간이면 할 걸 그분들이 하면 하루, 이틀, 3일이잖아요. 그죠? 본인들 인건비가 공짜가 아니잖아요. 그죠? 금액이 부담스럽고 비싸다고 하면 생각해 볼 부분이 있겠지만 일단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구독 서비스로 문턱을 많이 낮췄고요. 질 좋은 서면과 자문서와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다. 네이버보다 훨씬 훌륭하게 저희한테 의뢰하면 정말 친절하게 잘해드릴 수 있습니다.